그러나 연구사는 포기하지 않고 일본에 있는 소장가의 집으로 향합니다.
한 사람 걸려들었다.
그 애착이 어땠는지 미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국경 없는 예술의 수가영입니다. 무려 60년 만에 고국 땅으로 돌아온 그림이 있는데요. 그 작품은 작가님이 첫 개인전 때 처음 판 작품이었고 평생을 그 작품을 그리워했다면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런데 국립현대미술관의 한 학예연구사가 이 그림을 찾게 됩니다.
꼭 한 번만 찾아봐 주세요. 이런 그림 집에 없으니까.
그런 그림은 저희 집에 없습니다.
그러나 연구사는 포기하지 않고 일본에 있는 소장가의 집으로 향합니다. 제대로 열리지도 않는 벽장문을 기어이 열고 들어가 휴대폰 조명을 켭니다. 마침내 그녀는 한쪽 구석 비스듬히 꽂혀있는 액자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작품의 작가는 누구일까요? 장욱진 작가님입니다. 장욱진 작가는 무사시노 미술대학의 전신인 제국미술학교를 졸업합니다. 1943년 졸업하고 1944년 일제에 징용되었다가 얼마 안 있어 해방을 맞이합니다. 그 후 잠깐 국립박물관에 취직도 했지만 그 일도 그만두고 맙니다. 그리고 서울대학교에서 약 7년간 교수로 재직했습니다. 하지만 그 일도 그만두고요. 평생을 그림 그리는 것밖에 모르던 작가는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시골의 작은 집을 얻어 작품 활동을 평생 하게 됩니다. 일본의 낡은 벽장에서 영원히 잊혀질 수도 있을 뻔한 작품이 이 작품인데요. 이 그림은 장욱진 작가의 첫 가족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1964년 반도화랑에서 개최한 첫 개인전 때 전시되고 60년 동안 세상에 나오지 않다가 국립현대미술관의 배원정 학예연구사의 노력으로 소장가 시오자와 사다오 씨 아들 시오자와 슈니치로로부터 구매하게 됩니다. 초가집 안에는 4명의 가족이 앞을 보고 있습니다. 화가를 닮은 장남 강전수 씨가 보이고 2명의 딸이 보입니다. 장욱진 작가는 일남 사녀를 두었는데요. 이때 2명의 딸은 아직 태어나기 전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시 서두로 돌아가서요. 1964년 장욱진 화가의 첫 개인전 때 시오자와 사다오는 이 작품을 소장하고 싶어 반도 호텔에 묵고 있는 장욱진 선생님의 방으로 연 사흘을 찾아왔다고 합니다. 장욱진 선생은 애초 그 그림을 팔 생각이 없었으나 일본인 사업가의 간청에 응한 것으로 보입니다. 첫 개인전이 끝날 때쯤 우리에게 잘 알려진 화가이자 조각가인 제자 최종태에게 이런 말을 남깁니다.
한 사람 걸려들었다.
그리고 최종태 작가는 이런 말을 남깁니다.
내가 미술대학 재학 시 어느 여름방학 때가 아니었던가 싶은데 선생이 반도화랑에서 개인전을 하고 있었다. 시골에서 기차를 타고 서울에 와서 전시장에 들렀더니 마침 계셔서 만날 수가 있었다. 보자마자 나가자는 것이었다. 골목집 대포집으로 갔다. 일본 사람이 자꾸 졸라서 한 장 팔았는데 한잔하자는 것이었다.
화가는 이 작품대를 가지고 일부는 막내딸 바이올린을 사주고 나머지는 술을 마셨다고 합니다. 기이하면서도 애정어린 행동이 교차하지만 술을 마신 것이 어찌 술을 즐기기 위함이었겠습니까? 자신이 아끼는 가족도가 팔린 것에 대한 섭섭함이요. 평생을 함께한 제자이자 벗인 최종태와 그 마음을 잠시나마 위로받고 싶으셨던 것이 아닐까 생각해봤습니다. 이 부분은 수가영의 뇌피셜입니다. 이 그림은 첫 개인전 이전에 또 다른 사연이 있었습니다. 서울대 미대 교수 시절에 제자 이남규가 찾아오는데요. 이 작품을 보고 탐이 나서 화가가 화장실에 간 사이 이 그림을 자신의 윗도리 품속에 슬쩍 넣은 것을 화가가 눈치를 채고 미리 말했다고 합니다.
아직 정도 안 떨어졌는데 가져가다니.
장욱진 선생은 이 가족도를 반도화랑 첫 전시 때까지 거의 10년을 소장했으니 그 애착이 어땠는지 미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제자 이남규가 다른 그림이라도 달라 하니 화가는 장가가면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후일 이남규 작가는 장욱진 작가 사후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장가가는 자리에 와서 실컷 주정만 했지 세상을 떠날 때까지 그림을 주지 않았다.
장욱진 작가는 평생 이 작품을 다시 찾기를 원했다고 합니다. 그 그림이 얼마나 다시 찾고 싶으셨는지 1972년 거의 같은 주제로 그림을 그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작가 생전에는 작품이 어디에 있는지조차 몰라 찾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60년이 지난 지금 한 학예 연구사의 노력으로 어둠 속에 묻혀있던 이 작품은 마침내 고국으로 돌아와 빛을 발하게 되었습니다. 운명처럼 우리 곁으로 돌아온 장욱진 작가의 가족도는 2023년 9월 14일부터 2024년 2월 12일까지 국립현대미술관 덕수궁관에서 전시된다고 하니 꼭 한번 관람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국경없는 예술의 수가영이었습니다. 바이!